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수로 강아지의 발을 밟았다면 어떤 방식으로 강아지에게 사과해야 할까? 지난 이십구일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티비의 영상 한 편이 업로드됐다. 강아지에게 사과하는 방법이 있나요? 라는 제목의 영상에 출연한 강형욱은 자신의 경험담을 풀어놓으며 주어진 질문에 답변을 내놓았다. 우리가 모르고 강아지 발을 밟을 때가 있다. 나도 가끔씩 우리 다올이, 강형욱 반려견, 발을 실수로 밟는다고 입을 연 강형욱은 이때 보호자님들이 실수하는 게 있다고 말했다. 강형욱은 보통 괜찮으냐고 물으면서 얼굴을 막 만지거나 잡는다거나 발을 들고 문질러줄 때가 있다며 이런 행동들이 반려견한테 불편함을 줄 수도 있다고 전했다. 개통령다운 지적을 제시한 강형욱은 이어 자신만의 사과 방법을 소개했다. 그는 강아지가 아픈 소리를 내면 그냥 가만히 있는다. 그럼 강아지가 벗어나고 싶은 만큼 뒤로 물러난다며 강아지가 괜찮아지면 밟힌 발을 내려놓고 표정을 푼다. 그때 나도 앉아서 손을 내민다라고 설명했다. 이때 강아지가 다가온다면 사과를 받아준 것이라고 생각해도 좋다고 설명한 강형욱은 이내 주의사항을 제시했다. 뒤로 물러나 있는 강아지에게 보호자가 직접 다가가면 안 된다는 것. 아픔이 가신 강아지가 스스로 마음을 풀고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말이었다. 약 이 분 남짓한 영상 말미에서 강형욱은 보호자들이 기억해야 할 점을 강조했다. 괜찮아? 괜찮아? 너무 미안해. 아프지? 등 사람이 친구한테 사과하는 것처럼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설명한 그는 그럼 강아지도 쉽게 사과를 받아주고 아픔도 금방 잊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듬직한 보호자의 품에서 듬직한 반려견이 탄생한다는 사실. 그동안 강아지에게 잘못된 사과를 해왔다면 참고해볼 만한 지점이다.